이 챕터의 제목은 바틀비의 경우입니다. 여기서는 허먼 멜빌의 소설 필경사 바틀비를 통해서 성과사회와 구분되는 근대사회의 모습을 설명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 바틀비에 대한 아감벤의 해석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필경사 바틀비의 배경은 우울한 규율사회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담장과 벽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그리고 복종적 주체인 주인공은 다른 사람의 글을 베껴 쓰는 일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주도적인 어떤 행위와는 거리가 먼 일을 하고 있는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작품에 대해서 아감벤이라고 하는 학자는 이러한 바틀비가 고집스럽게 쓰기를 거부하고 있는 한 모습을 보고 그의 잠재력의 상태가 절대적인 잠재력의 상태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앞에서 말한 할 수 있는 힘과 그리고 하지 않을 수 있는 힘, 그러니까 니체가 말한 중단하는 힘과 머뭇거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하는데요. 자, 다른 책이지만 실제로 이 아감벤이 쓴 글의 일부를 여러분들께 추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칸트는 가능성의 도식을 한 사물의 표상의 임의의 시점에서 규정한다 라고 정의한다. 여기에서 임의적인 것의 형상, 즉 환원 불가능한 quodlibet의 성격은 잠재성과 가능성이 현실성과 구분되는 한에서 잠재성과 가능성에 내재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잠재성이란 대체 무엇인가? 또한 이러한 맥락에서 임의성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아리스토텔레스에 의하면 잠재성이 표출되는 양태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가 무엇 무엇이지 않을 잠재성 또는 존재하지 않을 잠재성 혹은 비잠재성이라 불렀던 것이 우리의 관심을 끈다. 임의적인 존재가 항상 잠재적 성격을 띠고 있다면 그 임의적인 존재는 이런저런 행위를 할 잠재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잠재성을 결여한 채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수도 있고 또한 모든 것을 구분 없이 무차별적으로 잘할 수도, 즉 만능일 수도 있다. 고유하게 임의적인 존재는 무엇 무엇이지 혹은 존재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다. 그러한 존재는 자신의 비잠재성을 실현할 능력이 있다. 이로써 모든 것은 잠재성이 행위로 전환되는 양태에 달려있다. 실제로 무엇 무엇일 잠재성과 무엇 무엇이지 않을 잠재성 간의 정합성은 겉보기에만 명백한 것이다.
무엇 무엇일 잠재성에서 잠재성은 어떤 행위를 향해 있다. 그 말은 잠재성에 있어 에네르게인, 즉 행위 중에 있음은 특정한 현실성으로 이행한다는 오직 한 가지 의미만을 갖는다는 것을 뜻한다. 셸링이 행위로 이행되지 않을 능력이 없는 잠재성을 맹목적이라 부른 것은 이런 이유에서이다. 반면 무엇 무엇이지 않을 잠재성에 있어서 행위는 잠재성에서 현실성으로의 단순한 이행에서 성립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때 잠재성은 즉 잠재성 자체를 대상으로 삼는 어떤 잠재성, 즉 잠재성의 잠재성이다. 고로 능력과 불능을 똑같이 행할 수 있는 능력만이 최고의 능력이라 하겠다. 모든 능력이 무엇 무엇일 능력이자 무엇 무엇이지 않을 능력이라면 행위의 이행은 무엇 무엇이지 않을 원래의 능력이 행위로 옮겨짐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다. 자, 그런데 저자는 이러한 아감벤의 해석이 오늘날의 현실을 설명해 줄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작품 속 삶의 심부름에 따라 이 편지들은 죽음을 향해 빠르게 달려간다 라는 문장을 통해서 작품의 중심 메시지가 결국은 압도적인 절망과 죽음의 현존 앞에서 삶을 위한 모든 노력이 죽음으로 귀결되고 있는 것임을 말합니다. 자, 피로감을 느끼는 복종적 주체가 얼마나 무기력한 죽음을 맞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네, 바틀비의 경우입니다. 자, 다현이 학생이 그 구조는 규율사회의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쵸? 지금 이 건축적 요소로 이제 담장과 벽으로 이루어진 그 바틀비의 공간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자, 바틀비는 담장으로 둘러싸인 공간에서 고립될 죽음을 맞이하며 복종적인 주체이다. 그리고 개인이 움직임을 선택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저자는 이를 두고 자발성 없는 활동이라고 칭했을 것이다 라고 해서 내용을 잘 정리해 줬고요. 그 다음 제이가 쓴 글입니다. 작가는 바틀비에 대하여 반드시 긍정성 때문이 아니더라도, 자, 중요한 부분이죠. 피로감을 느끼는 복종적 주체가 얼마나 무기력하게 죽어갈 수 있는지를 경고하고 있는 듯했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 연수는 이렇게 얘기했네요. 바틀비의 이야기는 규율사회로 규정된 월가의 탈진을 의미하며 바틀비는 결국 백지의 존재라고 인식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 뒤의 내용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면 좋겠습니다.